저게 지금 해운대라고?
You know I can be found
어머, 파라솔이 있긴 있다. 아, 있긴 있으셨어.
엄청 많았네.
그러니까 있긴 있었어.
Come around. At least please telephone. Don't be cruel to a heart that's true. Baby, if I made you mad for something I might have said, please let's forget the past. The future looks bright ahead.
60년대부터 저렇게 튜브 아저씨가 있으셨구나.
Don't be cruel to a heart that's
아, 저 튜브를 파는 거죠, 지금?
66년 해운대 극동호텔?
true.
최초의 특급 호텔?
I don't want no other love. Baby, it's just you I'm thinking of. Don't stop thinking of me. Don't make me feel this way.
10년 지났다고 조금 더 발전했어요.
어.
아우, 사람 많아.
나름 신여성들이야. 풍기문란으로 사회 문제가 되기도 했다고? 아, 저 지금 노래하고 춤추고?
아, 그럴 수 있겠다. 아이고, 드디어 이제 컬러가 나왔네.
80년대. 누나 어렸을 때 같다. 와, 컬러 TV 보니까 눈이 뻥 뚫린 기분이야.
아니, 70년대보다 더 많아졌어.
Huarache sandals too, a bushy, bushy blonde hairdo, surfing USA. You'll catch 'em surfing at Ventura County line, Santa Cruz and Australia's Narrabeen,
아직까지 흰 면팬티 입은 아이가 있어.
애들은 그냥 팬티 입고 노는 거야, 그냥.
그지, 그지?
예, 바다에 들어가면 참 <clears throat> 차갑고 또 그 백사장에 오면 그 참 따뜻하죠. 그러니까 예, 열과 냉이 그 사이에 그 참 들어오면 서로 참 좋습니다. 몸에.
시원한 물에 몸 담그니까 더위를 식힐 것 같습니다.
좀 놀랍다.
맞아요.
그리고 막 사람들이 막 점점 늘어나는 모습이 눈에 이렇게 딱 보이니까 오, 신기하기도 하고.
네. 그래서 60년대 초에는 사실 먹고 살기 바빴잖아요.
그치, 맞아.
그래서 뭐 피서, 휴가라는 게 사치로 여겨졌고 실제로 뭐 바캉스.
바캉스 너무 오랜만에 들어본다.
바캉스 이름부터 사치스럽습니다, 아주. 진짜 돈 있는 사람들만 즐겼다고 해요. 하지만 경인고속도로 그리고 경부고속도로가 잇따라 개통하면서 바캉스 열풍이 시작됐다고 합니다. 참,
아, 진짜 그 시절이 있었구나.
저는 좀 웃겼던 게 그 아까 화면에서 본 풍기문란. 아, 저 때는 <laughs> 풍기문란 단속하기 바빴다 그러는데 그 당시에 이제 수영복은 백사장 안에서는 괜찮아도 그걸 입고 바깥에 나오면은 무조건 처벌 대상이었대요.
아, 진짜.
해운대 해수욕장은 평균 수심이 1m 정도예요. 그래서 해수욕을 즐기기에는 진짜 이만한 데가 없는 거죠.
아, 난 모든 바닷가가 그런 줄 알았어.
아, 그럴 수 있겠다.
진짜로. 근데 한번 촬영 때문에 어느 지역에 갔는데 갑자기 이렇게 무릎까지 오다 갑자기 우럭 들어가는 거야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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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내가 깜짝 놀란 거예요. 그래서 아, 바다라고 해서 다 똑같은 게 아니구나.
이제 1965년 해운대 해수욕장이 정식으로 개장을 하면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최고의 해수욕장이 된 거죠.
정식 개장 1년 전에 이미 징조가 있었대요.
아, 정식 개장 전에.
그러니까 딱 그냥 개장도 안 했는데 이미 징조가 있었대. 한번 볼까요?
5월 26일 경상남도 해운대 백사장에는 연령 200년으로 추측되는 길이 150cm, 무게 30관의 큰 거북이 육지에 올라와 앞을 다투어 몰려든 인근 주민들의 큰 화제거리가 되었습니다.
진짜?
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보는 이 거북은 27일 밤 150개의 알을 낳아서 또 한 번 놀라게 했으며 보는 사람마다 세상이 잘 되려는 길조라고 기뻐들 했습니다.
옛날에 신화 보는 것 같네.
약간 거북이는 또 장수, 좋은 길조 뭐 이런 거잖아.
그런데 28일에는 3만여 명의 환송객이 몰려들어 호화로운 환송잔치를 베풀어 영궁으로 돌려보냈는데 이날 영궁행 노자로만 15,000원과 오색 치마저고리까지 헌납되었다니 거북은 인간 세계의 선심에 감탄했을 것입니다.
화면 보니까 너무 신기해. 애들이 막 만지잖아요.
봐봐.
너무 커.
진짜 거북이 이만했던 거야.
그치, 그치.
몸이 150이었다며.
보니까 화면에 보니까 펜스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래가지고 막 애들이 만지더라고, 막 등껍질을. 참 신기합니다. 그 당시에 3만 명이 해운대에 몰렸다고 하는데 또 거북이를 잘 모셔야 해운대 해수욕장이 발전한다고 믿는 해운대 사람들이 저렇게 성대하게 환송식을 열어줬다고 해요.
우리
그래서 그런지 이듬해 개장하자마자 대박이 난 거죠.
아, 약간 그 거북이가 진짜로 뭔가 있나 싶기도 해요.